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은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고 또 식구들과 이렇게 부대끼는 시간이 많으면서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에서 어떤 노력들을 통해서 우리가 자존감을 끌어올릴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저는 여자의 인생을 바꾸는 자존감의 힘이라는 책을 출간했었습니다. 실제로 이 책을 읽으신 많은 여자분들께서 정말 내가 이렇게 자존감 낮은 삶을 살고 있었는지 몰랐다. 그리고 내가 직장에 그만두기 전에 이 책을 읽었다면 난 직장을 그만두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항상 들여다보는 연습을 하지 않다 보니까 내 지금 상태가 어떤지, 나의 자존감은 안녕하신지 <laughs> 깊이 이제 생각하지 않지만 뭔가 알 수 없는데 마음이 너무 힘들고 정말 내 삶이 보잘것없는 것 같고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할 때가 많아요. 그게 바로 자존감이 <laughs> 낮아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내 마음 상태가 괜찮은지, 나의 자존감은 낮아지지 않았는지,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열정을 더 이상 투입하지 못하진 않는지 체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많은 다양한 일들을 하면서 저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눈을 떠서 눈을 감을 때까지 하루 동안 내가 온전히 내 일에 나의 모든 열정을 투입하고 정말 잠을 자는 순간은 정말 그 꿈나라에만 <laughs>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보람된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노력하거든요. 그 중에 저한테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너무 힘들게 사는 거 아니야? 좀 편하게 살면 되지 않아? 뭐 이렇게 욕심이 많아? 그냥 대충 살아도 되지 않아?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고 지금처럼 건강한 상태로 90살, 100살까지 과연 살 수 있을까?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 나 자신을 잘 책임지면서 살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어서 그냥 슬프다는 개념이 아니라 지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보다 더 많은 세월을 살아야 한다면 그 살아가야 할 그 에너지가 나이를 먹을수록 줄어들 텐데 어떻게 내가 죽을 때까지 나를 책임지지? 이제 그런 나 자신에 대한 책임감, 이제 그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게 돼요. 내가 오늘 오래 쏟는 이 에너지가 내년 되면 더 늘어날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에너지는 점차 줄어들고 나이는 많아지고 수명은 길어지고 <laughs> 예, 그러니까 이 구조가 너무 슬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내가 그냥 한 10년 뒤를 잠깐 생각했을 때 지금 너무 젊었고 지금 내가 더 많은 것을 해낼 수 있었는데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을까. 그 시점에서 이제 그런 후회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늘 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너무 건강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많고 그리고 내가 해낼 수 있고 새로운 것에 대한 배움을 계속 가져갈 수 있다는 것에 정말 감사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요즘 같은 시기는 정말 집에 있어서 갑갑하다는 생각보다는 정말 아프지 않아서 응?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 대학생들과 온라인 강의를 했어요. 그런데 학생들이 이제 얼굴을 보여줘도 되고 이제 보여주지 않아도 되니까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제 얼굴은 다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 명의 얼굴만 봤어요. <laughs> 한 명의 얼굴만 보니까 그 친구가 너무 고맙더라고요. <laughs> 한 명의 얼굴만 보니까 나도 학생들 얼굴이 너무 궁금하고 너무 보고 싶은데 또 이제 집에서 다들 이제 다양한 환경에서 촬영을 이제 수업을 참여하다 보니까 이제 쑥스러운지 그냥 일방적으로 이제 보는 강의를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안타까웠어요. 그런데 수업을 끝나고 질문도 그 얼굴을 보여줬던 친구가 질문을 해줬어요. 그래서 한 명이었지만 정말 <laughs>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눈을 마주보고 소통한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일이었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강의를 하면서 내가 하는 얘기를 잘 듣고 있을까? 잘 메모를 하고 있을까? 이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했던 부분을 잘 기억을 하고 있을까? 이제 그런 걱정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 온라인 수업이 새로운 경험이었고 또 이렇게 또 우리가 온라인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게 또 감사하고 또 많이 또 적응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갑자기 옆길로 샜는데요. <laughs> 그리고 저는 두 번째로 제가 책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자신의 모든 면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사랑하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자신을 생각했을 때 나의 부족한 점을 좀 많이 생각을 해요. 남들보다 분명히 강점이 있는데 나은 부분이 하나라도 있는데 내가 부족한 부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더 이제 부정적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남들은 다 할 수 있는데 왜 나는 못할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에 한번 빠져들기 시작하면 자존감이 계속 하락하게 되는 거는 이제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사실 감사일기를 쓰면서 사소한 것에 이제 감사함을 느끼면서 내가 이제 건강하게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도 굉장한 이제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사소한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나를 바라볼 때도 부정적인 생각보다 긍정적인 면을 더 많이 보게 돼요. 그리고 타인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내가 부족한 면은 인정하고 그리고 나의 강점은 더 키울 수 있도록 거기에 집중을 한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홀로 있을 때 더 아름다운 여자가 되라. 불가능하신가요? <laughs> 저는 사실 혼자 있어도 이렇게 막 하고 있진 않아요. 저 스스로가 굉장히 기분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쓸 때도 항상 뭔가 이제 좀 좋은 환경을 세팅을 하고 저도 좀 이렇게 잘 신경을 쓰고 이렇게 글을 쓰면 뭔가 생각이 좀 더 잘 정리가 되고 이렇게 좋더라고요. 우리가 여자분들은 특히나 집에 계셔도 어디 나가지 않더라도 거울을 되게 자주 보잖아요. 그러니까 거울을 자주 보는데 그때마다 내 상태가 안 좋으면 기분이 정말 안 좋아요. 나 왜 이렇게 많이 늙었지? 나 주름 왜 이렇게 많아? 나 새치머리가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 이제 그런 것을 거울로 계속 보면서 더 부정적으로 갈 우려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홀로 있을 때 더 아름다운 여자가 되라고 한 것은 사실 외적인 부분만을 말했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외적인 부분을 기본적인 것까지 포기를 해버리면 <laughs> 더 우울해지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혼자 있을 때 사실 나만의 무기를 갈고 닦을 수 있는 시간으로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특히 지금 같은 시기에 그냥 우울하고 기분 안 좋은 마음 상태로 지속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원래 하던 것도 의욕이 생기지 않으면서 시간을 허비하게 된다든지 이제 그렇게 시간을 많이 버리시는 분들이 좀 보이거든요. 근데 이런 시기에 이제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더 많은 것을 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 뭔가 준비하는 시간, 나를 좀 더 갈고 닦는 시간, 내 마음을 조금 더 강하게 할 수 있는 시간, 바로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혼자 있을 때 나 자신에게 더 많이 신경 써주고 더 잘 먹고 더 많은 것을 내가 배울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힘든 시간이 지나갔을 때 나 정말 잘 견뎠구나. 그 시간을 정말 나를 위해서 잘 썼어. 이제 그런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저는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보다 혼자 있을 때 더 시간을 잘 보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주 중요한데요. 경제적 자립을 위해 돈에 대한 관점을 바꿔라. 저는 자존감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능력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여자분들이 뭔가 삶에 어떤 고비가 오거나 힘들어질 때 결혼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좀 기대고 싶은 마음도 있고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막 치열하게 살았던 것에 대한 약간 지치는 것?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한몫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이제 그랬던 순간이 있었지만 결국은 내 인생이더라고요. 결국은 내 인생이기 때문에 내가 포기한 그 순간도 결국 내 인생의 한 조각으로 파편을 남겨요. <laughs> 그 이후의 인생에 대해서. 그래서 어느 한순간도 버릴 인생은 없더라고요. 내가 지금 힘들다고 해서 그냥 놓아버린다든지 그냥 섣부르게 판단해야 될 것들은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왜 20대 후반의 여성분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직장을 좀 어느 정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너무 힘들고 또 사람들한테 많이 치이면서 정신적으로 많이 지쳤고 또 주위에는 또 결혼하는 친구들이 한두 명씩 늘어가고 있고 이제 그럴 때 아, 나도 그냥 편하게 살까? 아니면 어떻게 이직이나 좀 전환을 해볼까? 이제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특히 20대 후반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저는 이제 그런 분들에게 지금 좀 힘들지만 그냥 그 고비를 잘 넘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딱 힘들어서 뭔가를 포기하거나 놓아버리면 결국 후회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때 그런 고민들이 그런 선택을 해야 되는 고민들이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20대 후반뿐 아니라 30대 후반, 40대 후반 인생의 고비는 계속 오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고비는 계속 나를 따라다니겠죠. 그럴 때마다 어떻게 계속 포기를 하나요? 그래서 저도 한때는 나 왜 이렇게 치열하게 전투적으로 살아야 되지? 나는 왜 이렇게 항상 힘들게 사는 걸까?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때 제가 건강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체력이 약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1순위는 건강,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체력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내가 이제 컨디션이 괜찮으면 힘든 순간이 왔을 때 그 고비를 좀 더 쉽게 넘길 수 있어요. 그런데 몸이 되게 좋지 않고 이제 그러면 마음도 함께 힘들어지면서 어떤 고비가 왔을 때 조금 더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놓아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나이와 상관없이 가장 중요한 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인 것 같아요. 체력을 유지해야만이 우리가 좋은 자존감을 유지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이기적이어도 괜찮다. 항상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결정하고 살아가시는 분들은 뭔가 자신을 위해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을 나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 아, 나 이래도 되나? 이제 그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희생적인 삶을 살아온 거죠. 하지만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을 먼저 돌봐야 돼요. 나를 먼저 돌봐야만이 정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를 도와줘도 내가 행복하지 않다면 그건 진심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힘든 순간에는 나를 먼저 생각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섯 번째, 하루 10분 감사일기로 나와 마주하라. 저는 감사일기를 4년 이상 쓰고 있거든요. 감사일기를 쓰면서 정말 특별하게 좋았던 일이 없었어도 감사한 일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감사일기를 쓰면서 하루를 마감하면서. 그러면 아, 오늘도 건강하게 보냈구나. 그러니까 어제와 별반 다르지 않지만 오늘 정말 건강하게 보낸 것에 감사하고 또 가족들이 건강한 것에 또 감사하고 또 이제 사소한 그런 것에 이제 감사함을 느끼면서 이렇게 잠을 자다 보면은 다음날 일어났을 때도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을 먼저 떠오르게 된다는 거죠. 떠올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감사일기, 그냥 일기라도 1분 정도 써보는 노력은 굉장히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진짜로 이루어질 때까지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라. 누구나 더 새로운 도전을 하거나 어떤 것을 준비를 할 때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나에게 이런 역량이 있을까? 그런 걱정들을 해요. 그런데 해보지 않으면 어떻게 알아요? 해보지 않으면 내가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인지, 그 능력을 끄집어내고 개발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안 해보고 어떻게 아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편인데, 저도 두려움은 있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시간 안에 뭔가 맞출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걱정들을 하면서 준비를 해요. 준비를 하다 보면은 조금 더 알게 되죠. 알게 되면서 조금 더 탁월해져요. 내가 이 일을 시작하기 전과 나는 다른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자신에게 기회를 주는 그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런 과정들이 반복되면서 나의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사소한 그런 성공을, 그러니까 성공이라 말하기도 뭐한 그런 사소한 것들을 내가 해내고 또 해내고 해내는 일이 반복되면 정말 자신감이 커져요. 난 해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할 수 있을까 해서 나도 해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자존감이 높아지고 좋은 자존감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책을 쓰면서 특히 여자들에 대해서 더 많은 고민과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을 하기 전과 후가 많이 다른 여자들의 삶에서 이 자존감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한 고민을 제가 계속 해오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저도 좋은 자존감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일상에서 계속해서 도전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10년 뒤, 20년 뒤, 20년 뒤에 지금을 떠올렸을 때 나 정말 최선을 다했는가, 아쉬움이 없겠는가, 이제 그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것이죠. 지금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모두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일에 집중하기보다 내가 지금 실천하고 노력할 수 있는 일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셔서 그동안 읽지 않았던 이제 그런 책을 읽는다든지 또 영화를 본다든지 그런 나름의 그런 힐링 포인트를 찾으셔서 긍정적이고 이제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